디즈니 플러스에서 지배종이라는 드라마가 상영 중입니다. 제가 뜬금없이 드라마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어요. 거대 기업의 대표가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마치 신복처럼 너무도 능수능란하게 사용하는 장면이 종종 나오기 때문인데요. 자세히 뜯어보면 생성형 인공지능의 능력을 마치 내 능력처럼 활용하는 방법을 매우 개연성 있게 보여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내 자녀를 인공지능과 협업할 수 있는 인재로 키우는 방법. 안녕하세요. 미래아이TV입니다. 드라마 지배종을 보면 배우 한효주가 연기하는 거대 기업의 대표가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마치 만능 비서처럼 각종 일처리에 활용하는 장면이 종종 나와요. 주인공은 마치 습관처럼 인공지능 에이전트에게 자연스럽게 업무 지시를 하고 또 너무도 빠르게 결과물을 얻어서 곧바로 문제 해결에 활용합니다. 이미 진작에 우리는 영화 아이언맨에서 주인공 토니 스타크가 자비스라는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활용하는 모습을 본 적 있어요. 하지만 그건 사이언스 픽션, 즉 영화적 허용으로 받아들인 감이 있죠. 하지만 드라마 지배종에서 주인공이 인공지능 에이전트 장영실을 사용하는 장면들을 보면 물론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챗GPT를 만든 오픈 AI 회사나 구글의 연구실의 개발자들이 진짜로 저렇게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활용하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뭐냐? 핵심은 바로 데이터에 있어요. 데이터에 기반해서 인공지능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업무 지시를 내리고 있다는 점이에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죠. 인공지능 에이전트는 기본적으로 사람 말을 찰떡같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자연어 처리 기술과 음성인식 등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어요. 이건 기본으로 일단은 깔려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배종 3화를 보면 주인공은 800억 랜섬웨어 해킹 사건의 진범이 회사 내부 직원이라고 의심합니다. 그래서 내부자 범인 색출을 시작하는데요. 드라마를 보시면 인공지능에게 던지는 질문 자체가 데이터베이스에서 뽑아낼 수 있는 정보들만 질문하고 있어요. 질문이 이어지고 조건이 추가될수록 역시 데이터를 가지고 해결이 가능한 조건들을 추가해서 질문하죠. 먼저 해킹 문제가 발생한 중앙연구소 서버에 접속이 가능한 직원들을 국내외 가리지 않고 모두 포함해서 검색을 합니다. 이렇게 1차로 추린 직원 목록 중에서 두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특정 시각 이후에 국경을 이동한 직원들의 목록을 뽑아달라고 해요.
하지만 이 일을 처리하려면 직원들의 위치 정보 데이터가 필요하죠. 주인공에게 필요한 정보는 특정 날짜, 특정 시간 이후 국경을 이동한 내부 직원의 목록이었어요. 그래서 질문 자체에 위치 정보 데이터로 알 수 있는 조건 검색이 추가로 붙습니다. 하지만 위치 정보 데이터로는 찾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질문을 바꿔요. 국경을 이동한 사람이라는 조건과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새로운 조건을 내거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핵심이죠. 생각의 전환이에요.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새로운 검색 조건을 생각해냅니다. 바로 신용카드 결제 데이터를 이용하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주인공은 지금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거죠. 단지 순수하게 기술적인 측면만 본다면 원하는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다른 데이터를 이용해서 같은 결과를 얻으려고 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죠. 장영실, 오늘 16시 이후에 유효한 항공권, 선박권 구매한 사람? 불법이지만 조건에 부합하는 회사 직원의 목록을 얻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인공은 인공지능에게 이렇게 지시를 내려요. 이 시각 이후로 직원 중에서 개인 금전거래 3천만 원 이상인 사람, 국경선 변경되는 사람 나오면 즉시 알람 띄워줘. 아까 1차로 조건 검색한 중앙연구소 내부 서버에 접속 가능한 전 세계 직원들을 대상으로 위치정보, 카드 결제 정보를 실시간으로 추적 관찰해야 하는 일입니다. 추적 관찰 도중에 상세 조건 검색에 걸리는 데이터, 즉 사람이 있으면 인공지능은 곧장 주인공에게 알람을 띄워주겠죠. 주인공은 또 다른 주인공인 경호원 우채훈에 대해 의심을 품고 혼자 조사를 하는 장면이에요. 음성으로 명령을 하는데요. 우채훈 검색해 라고 첫 번째 명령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인공지능 에이전트는 이력서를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요약해줘요. 이건 익숙하죠? 우리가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많이 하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다 아는 내용이 나오니까 주인공은 다시 두 번째 명령을 합니다. 아니, 이력서 말고 회사 데이터에 없는 거. 그랬더니 인공지능 에이전트는 이력서에 붙어있는 경호원의 사진을 스캔한 다음 이미지 인식, 이미지 복원, 광학 문자 인식 등 다양한 기술을 활용해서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온갖 뉴스 이미지를 검색해서 주인공이 명령한 두 번째 업무 지시를 빠르고 깔끔하게 수행합니다. 덕분에 주인공은 기존에 몰랐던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자신의 문제 해결을 위한 판단의 재료로 활용할 수 있게 돼요. 이 정도는 지금도 가능할 것 같네요.
주인공이 차로 이동하는 중에 스마트폰에 탑재된 장영실에게 업무 지시를 내립니다. 베트남 법인 대표에게 이메일을 보내는 장면인데요. 이메일 내용을 말로 구술하고 곧장 이메일이 전송됩니다. 주인공은 이 장면에서 스마트폰을 옷 주머니에서 꺼내지 않았습니다. 모두 음성으로 명령해서 진행돼요. 뿐만 아니라 지배종 8화에서도 이런 장면이 나와요. 장영실, 주주들에게 보낼 서한 준비해 라고 음성 명령한 뒤 곧장 이메일 내용을 말로 구술하죠. 이 외에도 드라마상에 보면 주인공은 인공지능 에이전트 장영실에게 음성으로 명령해서 회사 건물의 보안이나 각종 시스템을 컨트롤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인공지능이 똑똑하게 일처리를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데이터가 있기 때문이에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인공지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으려면 데이터를 중심으로 사고해야 한다. 또 데이터를 조합해서 해결할 수 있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데이터가 나의 어떤 문제를 푸는데 활용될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생각 습관이 좀 필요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공지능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란 결국 데이터가 있는 문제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미래아이TV는 초중등 학부모님들과 우리 자녀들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성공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인사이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